키티 팝업을 왔어요. 지금 대기 19번째인데 한 10분이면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. 키티 팝업이라 포차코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 리틀 미니 시리즈에 포차코가 있습니다. 아, 귀여워. 아, 키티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키티도 50주년 상품들은 다 너무 귀엽게 나온 것 같아서 저도 탐이 나지만 포차코 사기만도 돈이 부족합니다. 이 시계는 여기 이 팝업 한정으로 파는 시계. 파우치가 너무 예뻐요. 지갑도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로 있고 빨간색 파우치 종류랑 투명 파우치도 너무 예뻐요. 이게 좀 예쁜 것 같은데요? 어때, 차코야? 좀 예쁜 것 같은데. 여기 잘 보시면 50주년이기 때문에 50이라고 리본에 적혀 있어요. 그냥 키티 생일 파티 가기 위해서 키티 모자를 쓴 아이들이에요. 아, 너무 귀여워. 정말 예쁜 게 많은데 제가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아, 러버스 클럽. 아니네. 일본 거네. 일단 없으니까 담아보겠습니다. 짜란.
얘도 진짜 다 있는 자.
머리띠와 머리끈, 머리핀 종류도 많아요.
얘도 있어?
네, 있어요. <laughs> 친구가 있냐고 물어보는 것마다 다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어마어마한 포친자기 때문에. 끼야! 가방이랑 파우치를 여기서 또 발견했는데 우리 애기가 귀 감싸져 있는 거 너무 귀엽죠? 호호호호호호. 아, 예쁘다. 키링과 포토카드를 넣는 존도 이렇게 있습니다. <laughs> 친구가 이거 있냐는데요. 모에모에뀨 눈이라서 없습니다.
왜 너 눈이랑 다.
아, 여기는 문구 쪽이에요. 포스트잇과 펜과 가위.
얘 있어?
그거 없는데 저는 포차코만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을 품어줄 수 없습니다. <laughs> 저기에는 이거 비싼 블럭이다. 비싼 블럭. 비싼 블럭과 그립톡, 충전기, 핸드폰 관련. 아, 이 마우스 갖고 싶지만 너무 비싸요. 크크크크. 연필 깎기도. 와, 포차코 있으면 샀을 텐데 아쉽다. <laughs> 친구가 저한테 없는 거 찾기 미션 중이에요, 지금.
차량용 방향제 있어? 차량용 방향제 있어?
있어. 근데 저 동그라미는 없어. 가봐야겠습니다. 차량용 방향제인가 봐요. 어머, 너무 귀여운데. 이거 혹시 불도 들어오나? 그런 것 같아. 친구가 뭐 하나 사준다는데 이거 골라야 되나 봐요.
얘 있어?
어머.
없어?
그거는 제 바구니에 담아주세요.
왜?
네. <laughs> 친구한테 뭘 사달라고 해야 될지.
얘가 될 것 같긴 한데요. 이쪽은 밥 만드는 거, 도시락 용품 이런 것들이 모여 있습니다. 우와, 차코! 도시락 통에 모여있는 곳 옆에는 런치박스. 차코는 없어요. 너무 귀여운 걸 발견해버렸어요. 이게 도대체 뭐야, 이거 정체가. 그냥 무드등인데 무드등을 이렇게 귀엽게 만들 일인가요? 그치, 차코야. 띵띵띵. 50주년에서 파는 스트랩들이 다 품절됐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꽤 많은 종류의 제품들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랜덤 종류도 아주 아주 많은데 랜덤은 너무 무섭기 때문에 못하겠습니다. 이게 뭘까요? 그냥 손가락 인형인가? 아, 손가락 피규어래요. 귀엽네. 귀여운 키티 스티커들과 50주년 인형, 50주년 스티커들, 다이어리까지. 여기에 꽤 많은 종류가 준비되어 있어요. 다 품절났던 상품들까지 이렇게 많이. 와우. 카드 홀더 인형과 마스코트 인형. 정말 귀여워요.